오늘부터 민수기 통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둘째 해, 둘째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신의 광에 아珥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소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2 0세 이상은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로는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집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하게 하라. 너희와 함께 서여 사람들의 이름을 물어하니. 루우벤 지파에서 지파에서는 수대울의 아들 엘리수리오. 시몬 지파에서는 아사떼의 아들 슬루미엘이오. 유다 지파에서는 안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오. 이사가 지파에서는 수아의 아들 느다네일이오. 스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아비오. 요셉의 자손들 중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안미요세의 아들 엘리사마요오 우나세 지파에서는 스비둘... 수다소의 아들 가말리에리오, 베냐미지파에서는 시티돈의 아들 아비단다니오, 난지파에서는 암미 사들 세 아들 아하 에세리오, 아셀 지파에서는 우그란의 아들 바기에리오, 과치파에서는두엘의 아들 엘리아사리오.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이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여 그 조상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족들의 두드머리라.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날 첫째 날에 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이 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의 남자 이름을 자기의 계통을 별로 신고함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시내 강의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우벤의 아들들에게 선한 자들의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사람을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루우벤 집회에서 개수된 자는 4만 6천 5백 명이었더라. 스문의 아들에게 선한 자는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몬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구천 삼백 명이었더라. 가집 아카다들에게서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성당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가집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천육백오십 명이었더라. 유다에서 아들들에게 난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금형 그 수대로다 계수한 유다 지파에 개수된 자는 칠만 사천육. 육백 명이었더라. 이사가레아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이사가 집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사천 오 사백 명이었더라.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개, 대로 다 계수하니 스불론 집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칠천 사백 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500명이었더라. 므낫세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산하니 므낫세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32,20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산하니 베냐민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35,400명이었더라. 단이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산하니 단 지파에서 계수 자는 62,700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집파에서계수된 자는 34,500명이었더라. 납달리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납달리 집파에서계수된 자는 53,400명이었더라. 이 계산받은 자는 오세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12지 간의 계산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 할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이 지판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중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 운반할 때 레이인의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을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시대의 진열별로 각각 그 진영과 공기를 곁에 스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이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 지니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하신 명령하신대로 행하였더라 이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으로, 진영의 군기와 자식, 자기의 식자 조상의 가문의 기후의 곁에 지을 치되, 을향하여 사방을 치라, 동방의 돈을 쪽에 진칠자는그 진, 진영별로 진영 유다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라. 유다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그의 존대로 대수한 자가 7만 4600명이요. 그 곁에 진칠자는 일자가 지파라. 일자가 자손의 지휘관은 수아르의 아들, 느나데리요. 그의 군대로 개소된 자가 5만4천사백 명이라. 그리고 수블론 지파가 그수블론 자손의 지휘관의 헬론의 아들 엘리아비오 그의 군대로 개소된 자가 5만 이천사백 명이니 유다 신영에 속한 군대로 개소된 군인의 총계는 1 8만 육천사백 명이라. 그들은 제대로 행할지니라. 남쪽에는 루벤 군대데진영의 군대 금기가 있을 것이라. 루벤 자손의 지휘관은 수데우레아들 엘리수리오 그의 군대로 개소된 자가 사만 육천오백 명이요. 그 곁에 진치자는 스무지파라. 시몬 자손의 지휘관은 수리사 때의 아들 솔루미에리오 그의 군대로 개소된 자가 5만 구천삼백 명이요. 또 같이 팔라 가짜 손에 지휘관은루에라아드 엘리아사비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사만 오천 육백 오십 명이니 루벤 진영에 속하여 개수된 군인의 총계는 십오만 천사백 오십 명이라 그들은 제의대로 행할지니라 그 다음에 회막에 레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그들의 진친 순서대로 각 사람은 자기 행 위치의 위치에서 자기들의 길을 따라 앞으로 행진할지라 서쪽에서 에브라임의 군대의 진영에군는 기가 있을 것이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오세 아자 1리사마요 그의 군대로 결소된 자가 3망 500명이요. 그 곁에 누나세 지파가 있을 것이라. 누나세 자손의 지휘관은 부다솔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그의 군대는 개수된 자가 3만 2천 0백명이요또 베냐민 집파라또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 온 기도원의 아들 아비나다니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삼만 오천 사백 명이니 에브라인 진영에 속하여 개수된 군인의 손계는 십팔만 십만 팔천백 명이라 그들은 제삼대로 행하진이라 북쪽에는 단 진영 군대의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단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사때의 아들 아이 엘세리오 지로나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육만 이천칠백 명이며 그 곁에 진취자는 아세의 지파라, 아세의 자손의 지휘관은 오그라네 아드, 바기에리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만 1,500명이며, 또 납달리 집하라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은 에나의 아들 아하이라요 그의 군대로 개소된 자가 53400명이니 단의 진영에 속하여 개소됨 함을 받은 군대의 총계는 157600명이라 그들은 길을 따라 후대 홀대로 행진할지니라니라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개소된 자니 모든 진영군인 곧 개소된 자의 총계는 603550명이요 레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개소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준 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3장 여호와께서 시내산 모세와 함께 산에서 모세와 함께 하실 때아론감 저기 있어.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다비오 다음은 아비우와 엘라살과 이다마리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부여되어 즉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다카 아비우는 신의 방야에서 여호 앞에 바른 불을 들이다가 여호 앞에서 죽어 자기 자식이 없었으며 엘라살과 이다마리 그 아들 아버지 아론에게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여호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이즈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서 그. 서서 그들에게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사모, 심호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심호하지니 너는 레윈을 아론과 그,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세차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테를 열어내어 태어난 모든 마지를 대신하여 하게 하였는즉 레위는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내 것임을 임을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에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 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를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으니 그들은 내 것이 내것이라 나는 여호와인이라 여호와께서 신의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이르시되 레위자손을 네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개수하되 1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짐하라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 그 명령을 신혜로 개수하니라 레위인의 아들들의 이름을 이루하니 게르톤과 고아과 무라리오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들의 종족대로 이루하니 린니아시무이오고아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루하니 암무람과 이스엘과 헤브론과 입시에리오 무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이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 레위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어마이고 계료손에게서는 림니아 종족과 시물의 종족이 났으니 이들이 곧크헤손과 조상의 가문들이라 계수된 자곧 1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요 합계는 7,500명이요 계료손 종족들은 상막지 곧서쪽에진흙칠것이요 라일의 아들 엘리아사 아삽은 계료손과 사 가나라 게르손 사람의 조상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게르손 자손이 회막에서 맡은 일은 성막과 장막과 더 덮개와 회막 휘장문과 뜰의 휘장과 미 성막과 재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모든 것을 쓰는 줄들이니라 고아들에게는 아브라함과 종족과 이스라엘, 이스라엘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우시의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그 고아 종족들이라 개수된 자로서 출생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8,600명인데 성소를 맡을 것이며 고압자손의 종족들 성망남쪽에지낼칠 것이요. 우시엘의 아들 엘리사바는 고압 사람의 종족과 조상의 감은 지휘관이 될 것이며 그들이 맡을 것은 증거계와 상과 등잔대와 제잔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리사살 레윈이 인의지휘관들의어른이 되고 또 성소를 맡은 자를 통할, 거, 통할 할 것이니라 무라리에게서는 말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무라리의 종족들이라 그 계수된 자고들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육천이백 명이며 아비하일이 아비하일의 아들 수리엘은 무라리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이 종족은 성막 북쪽에 지내칠 것이며 무라리 자손이 맡을 것은 성막의 넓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뜻 사방 기둥과 그 받침 그 말뚝과 그 줄들이니라 성막 앞 동쪽 곧 퇴막 앞에 해돋는 쪽에는 모세아론과 아브라론의 아들들이 지내치고 이스라엘 자손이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을지니라. 모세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외인을 각 종족대로 계수한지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2만 2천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자손에 처음 태어난 남자를 1개월 이상으로 다 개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가축을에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태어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이만 이천 이백 칠십삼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태어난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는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윈보다 273명이 더 많은 지숙전으로한 사람에게 다섯 세 개를 받되 성수의 세 개로 받으라. 한세 개를 20개라니라. 20 더그 더한 자의 숙전을 아론과 그드, 그의 그 아들들을 내게 줄 것이니라. 로세가 레윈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 서숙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수의 세계로 1365개의 세계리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께 말씀대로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가 같았느니라. 아다음에아우나진나리나 어, 여기 민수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 이스라엘의 야곱의 자손 12지파에 대해서 각각 계수하라고 되어 있고, 그들을 계수할 때 레위인은 제하라고 하였는데, 그것은 그렇게 하시면 레위인은 하나님의 것이구라, 이렇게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 어, 지금 이삶 속에서도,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레위인으로 영적 레위인으로 이어가고 있는 주의 종들이 있듯이 우리 하원이 하진이 하린이가 하나님 앞에 택하신 임을 입은 레위인처럼 구별되어서 하나님 기뻐하신 뜻을 추하고 하나님의 일을 더욱 더열심히 내는 하나님의 구별된 자녀로 자라나기를 엄마가 축복하고. 그러한 내위인데 지금의 주의 종들과 같은 분들을 잘 섬기고 어, 종기 역이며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하온이야 진이하린이 우리 가정대기 엄마가 기도할게 사랑해.